안녕하세요 여러분, 썬유샘이에요. 신체활동 지원 5번째 시간입니다. 강의가 끝나고 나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신체 정렬 방법. 요양보호사의 몸을 적절하게 사용해서 다치지 않도록 하는 거죠. 요양보호사는 환자를 들거나 물건을 들으려고 할 때 몸 가까이에서 잡고 보조하도록 한다. 요양보호사는 환자를 들거나 물건을 들려고 할 때 발을 적당히 벌리고 서서 한 발은 다른 발보다 약간 앞에 놓아 발폭 지지면을 넓히도록 한다. 요양보호사는 대상자를 들거나 물건을 옮기려고 할 때 무릎을 굽히고 중심을 낮게 하여 골반을 안정시킨 자세를 취하도록 한다. 요양보호사는 대상자를 옮기거나 물건을 옮기려고 할 때 다리와 몸통의 큰 근육을 사용해서 척추가 틀어져서 다치는 일이 없도록 한다. 갑작스럽게 큰 동작을 하는 것을 피하고 동작을 하고 난 후엔 적절한 휴식을 취하도록 한다. 침대에서 대상자를 옮기려고 할 때 유의할 점은 대상자의 관절 능력을 파악하고 스스로 움직여 협조할 수 있는 것은 협조하도록 한다. 3번 이동 후 안면이 창백해지고 어지러움증, 오심, 구토, 식은땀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원래의 자세로 눕히고 시설장이나 간호사 등에게 보고하도록 한다. 침대 머리 쪽으로 대상자를 옮기려고 할 때 먼저 침대를 수평, 요양보호사의 허리 높이로 조절하도록 한다. 그리고 베개를 머리 쪽으로 옮긴다. 대상자의 무릎을 세워 발바닥이 침대 바닥에 닿게 한다. 발바닥이 공중에 떠 있으면 넘어지기 때문이에요. 침상면을 밀며 신호를 하여 대상자와 같이 침대 머리 쪽 방향으로 움직인다. 대상자가 협조할 수 없는 경우에는 침상 양편에 한 사람씩 마주서서 한쪽 팔은 머리 밑으로 넣어 어깨와 등 밑을, 다른 팔은 둔부와 대퇴를 지지하여 신호에 맞춰 두 사람이 동시에 대상자를 하나, 둘, 셋 해서 머리 쪽으로 옮겨서 베개를 비도록 한다. 자, 그러면 침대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옮기려고 할 때 먼저 내가 대상자를 이동하려고 하는 쪽에 가서 요양보호사가 서 있도록 한다. 그래서 상반신과 하반신을 나누어 이동시키죠. 하반신은 허리와 엉덩이 아래에 손을 깊숙이 넣고 이동시킨다.
옆으로 눕히려고 할 때 요양보호사는 돌려 눕히려고 하는 쪽에 가서 먼저 서 있도록 한다. 옆으로 돌려 누워 있을 때 팔이 몸에 눌리지 않도록 눕히려는 쪽에 손을 위로 올리거나 양손을 가슴에 포개어 놓는다. 스스로 돌아놓을 수 있는 대상자는 스스로 하게 하며 최소한만 도와줘서 잔존기능 유지, 잔존기능 증진, 잔존기능 보존하도록 남아있는 기능을 도와서 남아있는 기능을 최대한 할 수 있도록 도와주도록 한다. 자, 그림을 보죠. 1, 2, 3, 4. 옆으로 눕히는 그림이었어요. 일어나 앉기 그림. 자, 편마비 대상자인 경우 어느 한쪽에 마비가 있는 환자 일어나 앉힐 때 요양보호사는 어느 쪽에 서 있느냐. 앞에서는 불편한 쪽에 서 있었어요. 여기서는 대상자의 건강한 쪽에 서 있어요. 마치 요양보호사의 몸이 지팡이처럼 건강한 쪽에 서서 힘을 보태주는 거죠. 자, 사지마비 대상자인 경우 대상자의 마비된 양손은 가슴에 올려놓도록 한다. 1, 2, 3. 그림을 보셨죠? 자, 그러면 침대에 걸터 앉히려고 할 때 2번 요양보호사는 앉히고자 하는 쪽에서 대상자를 향하여 서도록 한다. 일으켜 세우려고 할 때 앞에서 보조하는 경우 3번 양손은 허리를 잡아 지지하고 받쳐주고 대상자의 상체를 앞으로 숙이며 천천히 일으켜 세운다. 뒤에서 잡아도 앞에서 잡아도 우리 몸의 중심은 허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대상자를 잡을 때는 허리를 잡고 대상자가 우리를 잡을 때는 어깨를, 목을 잡습니다. 양손은 허리를 잡아 지지하고 대상자의 상체를 앞으로 숙이며 천천히 일으켜 세우도록 한다. 자, 그러면 옆에서 보조할 때는 2번 요양보호사는 대상자의 마비된 쪽 가까이에 서고 발을 대상자의 마비된 발 바로 뒤에 놓도록 한다. 요양보호사의 건강한 다리를 대상자의 마비된 쪽 뒤에 놓아서 힘을 지지해 주는 것이죠. 체위 변경의 목적, 우리 몸의 몸무게의 반절은 액체예요. 그래서 액체가 한 곳에 고이지 않도록 쉐이크 흔들어 주는 거예요. 그 쉐이크 흔들어 주는 것을 체위 변경을 한다고 합니다. 자세를 바꿈으로 인해 호흡 기능이 원활해지고 폐 확장이 촉진된다. 체위 변경을 통해 관절의 움직임을 돕고 틀어지는 변형을 방지할 수 있다. 체위 변경을 통해 쉐이크 액체를 흔들어주기 때문에 액체가 한 곳에 고여서 붓는 부종을 줄여주고 액체끼리 뭉치는 혈전을 예방할 수 있다. 체위 변경은 혈액순환을 도와 욕창을 예방하고 피부 괴사를 방지할 수 있다.
체위 변경은 허리와 다리의 통증 등을 감소시켜주고 고정된 자세로 인한 불편감을 줄여줄 수 있다. 체위 변경을 통해서 이러한 이점이 있는데 보통 반듯이 누워있는 자세에서 2시간마다 자세를 바꿔주는 체위 변경을 해주고 90도 각도로 의자에 앉아있을 때는 1시간 간격으로 체위 변경을 해준다. 이미 욕창이 생긴 사람은 더 자주 체위 변경을 하는데 보통은 1시간에 한 번을 하죠. 체위라는 것은 몸의 위치를 말해요. 앙와위, 바라볼 앙자에 놀 와자, 누워서 반듯이 누워서 있으면 천장이 보이죠? 그래서 휴식하거나 잠을 잘 때 자세입니다. 누워서 위를 바라보면 천장이 보이는 자세 앙와위. 천장을 쳐다보며 똑바로 누운 자세를 말하죠. 그림은 이와 같습니다. 반자위, 숨이 차거나 얼굴을 씻을 때, 식사시나 위관 영양을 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자세는 반자위죠. 숨이 어쩌고 호흡이 어쩌고 이런 말이 나오면 정답은 반자위입니다. 자세는 이와 같습니다. 자, 보기. 등에 상처가 있거나 등 근육을 쉬게 해줄 때 하는 자세를 배복자, 배가 바닥에 있는 자세 복이죠. 엎드린 자세예요. 자, 그래서 자세는 이와 같죠. 엎드린 자세입니다. 옆으로 누운 자세를 측위라고 해요. 엉덩이의 압력을 피하거나 관장을 할 때 하는 자세인데, 관장을 할 때 하는 정확한 자세는 좌측이에요. 항문이 왼쪽에 있기 때문에 왼쪽 옆으로 눕히죠. 이렇게 옆으로 눕히는 것을 측위라고 하죠. 이분이 쿠션을 몇 개를 갖고 있죠? 베개를 갖고 있고 팔을 쿠션으로 감싸고 있고 무릎과 무릎 사이에 쿠션을 갖고 있죠. 자, 이렇게 적어도 3개 정도는 갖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개인 간병을 하시는 분들은 자기 차에 이렇게 쿠션을 3, 4개를 갖고 다니고 기타 필요한 장비들을 갖추고 다녀서 좀 더 스페셜한 케어를 해주고 다른 사람보다 협상을 해서 하루 시급을 조금 더 받을 수 있죠. 이렇게 특별한 서비스를 하고 저는 스페셜한 서비스를 수행하고 있으니 저는 다른 사람보다 3, 4만 원 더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요구할 수 있는 거죠. 자, 휠체어의 이동 돕기. 그러면 휠체어의 구조를 봐야겠죠. 앞바퀴와 뒷바퀴가 있어요. 자, 그러면 바퀴가 달린 모든 물건에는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이 브레이크를 잠근 장치라고 표현을 해 놓았네요. 발받침이 있고요. 큰 바퀴가 있고 작은 바퀴가 있어요. 자, 그러면 휠체어를 다루는 방법, 접는 법, 시트를 들어 올리면 접어져요. 피는 것은 시트를 눌리면 펴집니다.
자, 그리고 휠체어를 이용할 때 문턱을 오르는 방법. 자, 문턱을 오를 때 휠체어를 뒤쪽으로 기울이고 앞바퀴를 들어 문턱을 오른다. 우리가 어린아이를 키웠을 때 어렸을 때 유모차를 밀어본 적이 있죠? 자, 우리는 어렸을 때는 유모차를 타고 나이가 들면 휠체어를 타요. 미는 방법은 똑같죠. 오르막길을 올라가고 내려갈 때 대상자의 체중이 많이 나갈 때는 지그재그로 올라가고 지그재그로 내려옵니다. 무게를 분산하는 거죠. 역시나 내리막길을 갈 때에도 지그재그로 내려간다. 지그재그로 올라가고 지그재그로 내려온다. 자, 울퉁불퉁한 길을 갈 때 앞바퀴를 들어서 덜거덕거리는 걸 막아야죠. 앞바퀴를 들어 올려 뒤로 젖힌 상태에서 이동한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릴 때 뒤로 들어가서 앞으로 나온다. 뒤로 들어가서 앞으로 나온다. 자, 좀 더 밑으로 내려가시면은요, 여기에서 볼만한 것은 두 사람이 대상자를 옮기는 그림이 나와요. 자, 이렇게 키가 크고 힘센 사람이 대상자의 뒤쪽에 서고 다른 한 사람은 대상자 다리 바깥쪽에 선다. 이게 시험 문제에 나올 수는 있지만 실제로 이런 방법으로 환자를 옮기지는 않습니다. 매우 위험하기 때문이죠. 보통은 침대카를 사용합니다. 밑에 그림을 보시면 1번, 2번, 3번, 4번. 자, 두 명이서 환자를 옮기려고 할 때 마지막 네 번째 그림을 보세요. 두 사람의 손이 교차된 곳을 찾으세요. 어디냐면 허리예요. 우리 몸의 중심이 허리이고 압력이 가장 많은 가는 곳이 허리이기 때문에 교차된 부분은 허리입니다. 자, 휠체어에서 이동변기로 옮기기. 3번 이동변기를 대상자의 어느 쪽으로 놓느냐, 건강한 쪽으로 놓아서 45도 비스듬히 놓는다. 요양보호사는 대상자의 무릎과 허리를 지지해 준다. 허리, 뒤에서든 앞에서든 허리를 잡아주죠. 자, 주간보호센터 때문에 이제 자동차를 타고 송영을 하는 일이 있어요. 그래서 자동차를 타고 내릴 때 5번 요양보호사의 무릎으로 대상자의 마비된 무릎을 잘 받쳐주고 대상자를 일으켜 대상자의 엉덩이부터 자동차 시트에 앉게 한다. 어디부터 앉느냐? 엉덩이부터 앉게 한다. 그리고 그게 자동차이든 휠체어이든 깊숙이 앉혀야 돼요. 걸터 앉히면 떨어지죠. 더군다나 자동차에서는 걸터 앉히면 출발하면서 톡 떨어지죠. 그래서 자동차 시트에 깊숙이 앉게 한다. 자, 그러면 이제 차에서 내려야 되겠죠. 차에서 내릴 때는 어디부터 내리는가? 대상자의 다리부터 밖으로 내린다. 자, 그러면 선자세에서 균형 잡기가 있어요. 의자나 손잡이 등을 한 손으로 잡고 3분간 서 있는 연습을 하도록 한다. 이 벨트라는 것은 허리에 매는 거죠. 그래서 걸음을 걸을 때 뒤에서 허리를 잡아주는 벨트가 있는데 그것을 보행 벨트라고 합니다. 4번에 요양보호사는 대상자의 불편한 쪽 뒤에 서서 벨트 손잡이를 잡는다. 자, 그러면 이렇게 뒤에서 벨트 손잡이를 잡죠. 파킨슨이 있거나 중풍으로 걷는 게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보행 벨트를 채워서 뒤에서 잡고 걸어갑니다. 보행기의 사용법. 보행기 앞에 바른 자세로 선다. 보행기를 앞으로 한 걸음 정도 옮긴다. 보행기 쪽으로 한쪽 발을 옮긴다. 그리고 나서 한쪽 발을 먼저 옮긴 발이 나간 지점까지 옮긴다. 보행기 사용에 바른 자세를 눈으로 익히세요. 자, 그러면 지팡이 길이를 결정하는 방법. 지팡이를 한 걸음 앞에 놓았을 때 팔꿈치가 약 30도 구부러지는 정도가 좋다. 자, 그러면 지팡이는 건강한 쪽으로 짚어요. 지팡이를 사용할 때는 주변에 낙상의 위험에 있는 물건은 모두 치우도록 한다. 대상자의 건강한 쪽 손으로 지팡이를 잡고 선다. 지팡이를 사용하는 쪽 발의 새끼발가락으로부터 앞 15cm, 옆 15cm 지점에 지팡이 끝을 놓도록 한다. 그래서 대상자는 건강한 손으로는 지팡이를 짚고 불편한 쪽에는 요양보호 선생님이 서 있는 거예요. 그림을 잘 보세요. 자, 뒤에서 보조할 때 요양보호사는 대상자의 뒤쪽에 위치하여 한 손은 대상자의 허리를 잡는다. 다른 한 손은 어깨 부위를 지지한다. 왜냐하면 머리가 무겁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지팡이를 이용하여 계단을 오를 때 계단에다가 버스로 살짝 말을 바꾸기도 해요. 버스를 오르거나 계단을 오를 때 순서, 지팡이, 건강한 다리, 마비된 다리죠. 외울 수 있다면 외우도록 하세요. 그런데 만약에 나는 외울 수 없다 그러면 이 문제는 하나 틀리시고 잘 아는 문제를 마치도록 하세요. 자, 지팡이를 이용하여 버스 계단을 내려갈 때 지팡이, 마비된 다리, 건강한 다리 순서로 이동하죠. 자, 1번, 2번, 3번 그림을 보세요. 자, 이송이라는 것은 옮기는 거예요. 이곳에 있으면 위험하기 때문에 응급처치를 위해서 병원으로 옮기는 것을 말하죠. 대상자를 안전하게 이송하는 것을 말한다. 자, 그러면 이송에도 원칙이 있어요. 4번 무리하게 혼자서 대상자를 옮기려 하지 말고 필요시 주변 사람에게 요청하여 도움을 받도록 한다. 이 대상자를 옮기려고 할 때 너무 들썩거리면 안 돼요. 왜냐하면 혈관이 머리에서 터졌는지 심장에서 터졌는지 육안으로 살필 수 없기 때문에 대상자의 움직임을 최소로 해서 옮기도록 한다. 자, 그러면 외상이 의심될 경우 들어 올릴 때 외상이라는 건 밖에 난 상처를 말해요. 밖에 난 상처가 의심이 있을 때 척추 고정판은 들것이라고 해요. 자, 척추를 고정하는 판때기다. 두 글자로 하면 들것이죠. 들것을 대상자 바로 옆에 놓고 대상자의 몸을 요양보호사 쪽으로 돌린다. 척추 고정판 들것을 대상자 밑에 넣고 이제 대상자를 고정해서 데리고 가야 돼요. 무릎에다 1번, 손목과 엉덩이에다 2번, 위팔에다 3번 이렇게 대상자를 1번, 2번, 3번 순서로 딱딱딱 묶어서 모시고 가면 척추 고정판에서 떨어질 일이 없겠지요. 1인을 부축할 때 대상자의 손상되지 않은 건강한 팔을 요양보호사의 어깨에 걸치고 대상자의 손목을 잡고 이송하도록 한다. 감염성 질환의 예방. 감염이란 몸에 퍼지는 거예요. 미생물이 몸에 들어오면 질병이 생기는데 그것을 감염이 되었다라고 하죠. 감염은 퍼지는 병을 말한다. 그러면 우리 몸에 세균이나 바이러스에 의해서 균이 퍼지게 되면 증상이 나타나요. 열이 나는 발적이 나고 목이 아픈 인후통이 생기고 소변을 볼 때 배뇨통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전신적인 증상으로는 열이 나고 온몸이 쑤시고 아픈 근육통이 생기기도 한다. 감염을 예방하는 방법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가장 좋은 방법은 손 씻기죠. 그래서 손을 씻는데 식사 전, 화장실 사용 후, 객담, 가래, 상처 배액, 진물을 만졌을 때 대상자의 신체 분비물을 만진 후에는 비록 장갑을 착용했다 하더라도 반드시 손을 씻도록 한다. 자, 그러면 액체 비누가 좋겠지요. 손을 언제 씻는지 우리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한번 보도록 하죠. 손을 꼭 씻어야 되는 경우 배변 후 화장실 변기 손잡이와 수도꼭지를 만졌을 때, 오래된 책과 돈을 만졌을 때, 키보드 등을 오래 만졌을 때, 애완동물을 만졌을 때, 흙이나 더러운 물을 만졌을 때 등이죠. 분비물이란 우리 몸에서 나오는 액체와 고체, 모든 찌찌를 분비물, 배설물이라고 하죠. 우리 60조의 세포는 단백질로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나오는 분비물 역시도 단백질 성분이다. 그래서 가래, 소변, 대변 전부 다 침, 땀 전부 다 단백질 성분이죠. 그래서 바로 뜨거운 물에 넣으면 샤브샤브처럼 익어버려요. 그래서 이런 분비물이 묻은 도구나 또는 의복이나 이런 물건들은 찬물로 씻고 더운 물로 헹구도록 한다. 가래, 소변, 대변 등의 배설물은 질병을 옮길 수 있는 매개체예요. 그러니까 장갑을 끼고 만지고 철저히 관리하도록 한다. 배설물을 만질 때는 반드시 장갑을 착용하고 오염된 세탁물은 장갑을 끼고 격리 장소에 따로 버리도록 한다. 그래서 병원에서는 이런 규칙을 가지고 분리해서 버립니다. 깨끗한 것은 깨끗한 것끼리 놓고 오염은 오염끼리, 소독은 소독끼리, 더러운 것은 더러운 것끼리, 멸균은 멸균끼리, 이렇게 끼리끼리 놓아야 문제가 생기지 않아요. 그래서 초록은 동색이고 가재는 개편이고 유유상종이다. 끼리끼리 모인다고 했죠. 우리도 병원에서 이렇게 끼리끼리 합니다. 깨끗은 깨끗, 오염은 오염, 소독은 소독, 더러운 것은 더러운 것, 멸균은 멸균, 깨깨, 오오, 소소, 더더, 멸멸 기억해 두시면 차후에 요양보호사 시험이 끝나고 간호조무사 시험에 도전해야지 할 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배설물이 묻은 의류는 따로 세탁하거나 씻도록 하고, 우리 몸은 60조의 세포, 단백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나오는 분비물도 역시나 단백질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뜨거운 물에 넣으면 샤브샤브처럼 익어버리기 때문에 혈액이나 체액, 단백질 성분에 분비물이 묻었을 때는 찬물로 씻고 더운 물로 헹구도록 한다. 손이 분비물에 오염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비록 장갑을 착용했다 하더라도 장갑을 벗고 나서 물과 비누로 손을 다시 한번 잘 씻도록 한다. 요양보호사 위생관리, 요양보호사는 철저한 위생관리를 하도록 해야 된다. 샤워나 목욕을 하고 손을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자주 씻도록 하고 손톱은 짧게 깎고 손을 자주 씻도록 한다. 대상자와 접촉할 때는 분비물이 묻지 않게 주의하고 필요시 보호장구, 마스크, 가운, 장갑 등을 착용해서 입과 코를 가리고 손도 가리도록 한다. 자, 그러면 석션이 있죠? 자, 그래서 석션은 다음 시간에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